Time to play the game!
안녕하세요. 게임을 좋아하는 남자 박카부입니다. 드디어 며칠간 노가다의 결실로 이천칠백만 아데나를 모아서 무과금 궁수의 희망인 라스트샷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과연 이 스킬이 어느 정도의 효율이고 이천칠백만 아데나라는 거금을 과연 사용해야 되는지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세요. 궁수 사냥의 꽃 라스트샷 스킬북은 고급 스킬북 상점을 통해 이천칠백만 아데나를 지불하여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스킬 설명란에 있듯이 이 스킬은 패시브 스킬로 에이치피가 낮을수록 명중과 데미지가 더 증가하게 되어 있습니다. 즉 에이치피가 백에서 육십육 퍼센트일 때 데미지와 명중이 플러스 삼, 에이치피가 육십육에서 삼십삼 퍼센트일 때 데미지와 명중이 플러스 오, 마지막으로 에이치피가 삼십삼 퍼센트 이하일 때는 각각 플러스 십이 되기 때문에 사냥 시 에이치피 삼십삼 퍼센트 이하인 상태를 유지 시에는 데미지와 명중이 최대 플러스 십까지 증가하는 스킬이죠. 설명드린 바와 같이 최대 효율을 내려면 에이치피가 삼십삼 퍼센트 이하인 상태를 유지해야 하다 보니 아무래도 피브이피보다는 사냥에 특화된 스킬이라고 보여집니다. 스킬의 스펙만으로는 엄청난 스킬 같지만 두 눈으로 확인하기 전에는 믿음이 잘 없는 타입이라 제가 직접 비교를 해봤습니다. 제 캐릭터 스펙은 원거리 데미지 삼십칠에 원거리 명중 오십일입니다. 라스트샷을 배우기 전과 후 크루마탑 사 층의 사냥을 잠시 확인해 보시죠. 차이가 확실히 느껴지시나요? 아무래도 빗나가는 화살이 현저하게 줄어드는 게 눈에 보이는 차이였습니다. 사냥 속도 또한 빨라진 건 뭐 두말하면 잔소리겠죠? 하지만 이 스킬 자체의 최대 효율을 이끌기 위해서는 에이치피를 삼십삼 퍼센트 이하로 사냥을 해야 하는데 조금만 몹이 몰리거나 아프게 맞으면 자꾸 심장 뛰는 소리가 들리면서 캐릭터가 죽으려고 하니까 저는 심장이 쫄려서 못 보겠더라고요. 스킬 이름 그대로 정말 라스트샷 쏘고 회색화면 볼 것 같습니다.
능력치를 대폭 올려주는 만큼 위험 부담은 아무래도 감수를 하고 사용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간단한 라스트샷 스킬 후기를 준비했는데 라스트샷을 써보니까 빨리 제 캐릭터의 스펙을 업그레이드해서 조금이라도 덜 아프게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이 제일 크게 들더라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